안녕하세요, 도라씨입니다. 오늘은 혈맹 의뢰 시스템이 생겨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혈맹 란에 들어가시면 여기 의뢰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등록 가능한 템들이 있고요. 템을 등록하게 되면 협력의 주화라는 재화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재화를 어떻게 쓰냐면 혈맹 아지트에 오시면 혈맹 의뢰 상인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구하고 싶은 아이템을 구입을 하시면 돼요. 아이나사드 성수, 엘릭서, 각성의 물약, 협력의 결정체 상자, 증표 상자, 훈장 상자, 그 다음에 고급 클래스 획득권 등등등 있고요. 최상급 클래스 획득권, 이런 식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혈맹 의뢰를 완료를 하게 되면 좌측편에 보시면 코인이 있습니다. 이 코인으로 이제 혈맹의 성장에 이제 군주랑 수호분들이 클릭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용기, 긍지, 신념의 표식으로 나누게 되는데, 보시면 빨간 색깔, 초록 색깔, 파란 색깔 이렇게 나누게 되죠. 이런 걸로 이제 스킬을 배워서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 보시면 스탯이라고 보이는 거는 일반 패시브 같고요. 자, 패시브고요. 그 다음에 스킬이라고 적혀져 있는 거는 스킬로 쓸 수가 있습니다. 스킬은 이제 또 군주랑 수호만 가능하고요. 스킬 있고요. 스킬이 아닌 거는 스킬이고요. 스킬이 아닌 거는 이제 패시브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킬이 있습니다. 밑에도 똑같이 경험치 보너스, 아데나 보너스, 은총 충전량 증가 이런 식으로 있고요. 다 패시브고 스킬로만 적혀져 있는 것만 스킬입니다. 이 스킬을 어떻게 쓰냐면 스킬창 보시면 계승자의 스킬 바로 위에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배우시면 활성화가 되겠죠. 활성화가 되면 이제 군주랑 수호만 쓸 수가 있습니다. 형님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되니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